아니, 오른쪽 눈이 어떻게 이렇게 돌아가지? 똥이 나오는 건가? 와, 이거 하나 갖고 싶어. 이게 또 여자만 되는 오늘따라 좀 충격적인 영상들이 많네요. 안녕하세요, 은우입니다. 오늘도 돌아온 틱톡 리액트 타임! 아주 유용한 정보들을 제가 가지고 왔습니다. 재밌는 사람이 이렇게나 많더라고요. 한번 확인해볼까요?
You're my friend now.
쥐를 잡아서 그냥 지나가는 쥐를 이렇게 잡아가지고 친구가 됐어 갑자기. 남자친구인지 친구인지 모르겠는데 옆에 있던 사람의 표정이 나하고 똑같은 것 같아. 오, 달고나. 요즘 달고나가 엄청 유명하더라고요. 오징어 게임 때문인지 모르겠는데 외국에서 엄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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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핫하더라고. 그래서 제 틱톡 영상도 조회수가 이백만이 넘었던 것 같아요. 되게 인기가 많구나라는 걸 실감을 했습니다. 그래서 달고나로 크로와상을 만든다. 우와, 이거 너무 맛있겠다. 크로와상 위에 달고나를 얹으면 달콤 쌉싸름하면서도 부드러운 크로와상 맛을 먹으면 너무 맛있지 않을까? 비주얼도 너무 좋고 다음에 한번 제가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달고나를 이번에도 달고나를 만드네요. 별 모양. 근데 왜 이렇게 촉촉해 보여? <laughs> 달고나가 아니고 이거 슬라임이었어. 아니 심지어 만드는 과정도 전부 다 똑같은데 이게 슬라임이라고? 아니 도대체 슬라임의 한계는 어디까지야?
Formed circles hand in hand, and appearing to have lost all control,
아니 왼쪽 눈은 그대로인데? 아니 오른쪽 눈이 어떻게 이렇게 돌아가지? 이렇게 해가지고.
continued dancing, regard-
아우 눈 아파. 아 저는 편집이라 생각해요. 이게 어떻게 동공이 두 개인 게 가능하냐고. 이렇게 해가지고 이게 가능하냐고. 편집자님 편집해주세요.
regardless of the bystanders.
됐나요? 아, 마음이 편안해진 영상, 백 점짜리 영상입니다. 방금 그 눈알 보다가 이거 보니까 약간 마음이 편안해진다. 저런 기구는 어디서 살까? 나도 좀 있었으면 좋겠다. 뭔가 필요할 것 같진 않은데 갖고 싶어.
울지마. 눈물샘 꼬매버리기 전.
<laughs> 아니 이게, 이게 완두콩이 맞아요? 이게? 추석에 할머니 댁 왔는데 조금 큰 콩이 있었습니다. 조금 큰 콩이 아닌데요? 무슨 콩이길래 이렇게 커? 콩이 이만한 거잖아. 우리 엄마 좋아하겠다. 우리 엄마 콩 좋아하는데. 왕만두가 있네요. 만두를 계속 돌리다가 칼로 자릅니다. 자르면 뭐가 나올까요? 뭐야? 밀가루야? 저거 뭐야? 아, 만두 애기들이 있네요. 정말 쓸모없다. 아, 근데 막상 이 앞에서 해주면 신기할 것 같긴 해. 요리사님이 직접 나와가지고 이렇게 잘라주면은 삼천 원짜리 만두를 삼십만 원으로 만들어주는 그런 마법. 아, 만두 먹고 싶다. 커피를 붓네요. 크림을 붓고. 이게 진정한 아이스 라떼가 아닐까. 진짜 눈으로 만드는 천년 아이스 라떼. 우리나라에선 약간 상상도 못하지 않을까? 우리나라 눈은 먹을 수가 없잖아. 스위스 가서 한번 해보고 싶긴 하다. 진짜 눈을 한번 먹어보고 싶긴 해. 내년엔 스위스를 갈 수 있겠지?
하트 안경. 와, 이거 하나 갖고 싶어. 불빛이 어떻게 이렇게 하트로 보여? 너무 예쁘다. 나도 이거 하나 사고 싶다. 쇳가루를 붓네요. 아, 쇳물을 붓네요. 그리고 휘저어줍니다. 그리고 빼내네요. 에? 이게 영상 끝이야? 아니, 내가 이게 왜 말이 안 됐냐고 생각이 드냐면 이 영상의 좋아요가 이십구만 개야. 틱톡 감성이란 도대체 뭘까? 똥이 나오는 건가? <laughs> 오야부노, 아, 방구 로켓이네요. 와, 나도 하나 갖고 싶다 이거. 아, 일본은 정말 쓸데없는 거 정말 잘 만드는 것 같아. 최고야. 이게 또 여자만 되는 손가락이래요. 나도 되는 거 아니야? 이렇게 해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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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이렇게. 난 뭘까? 내 성별이 여자였을까? 당연히 남자지. 요거 되는 남성들은 댓글에 좀 달아주세요. 이것만은 아닐 거야. 음. 어, 충격적이야. 일단 첫 번째로 기구에서 나오는 음질이 너무 구려서 충격이었고, 두 번째로 이제 머리가 떨어져서 충격이었어. 아니, 이거 굳이 손으로 짜도 되지 않을까요? 제가 조심스럽게 말하지만 손 소독하려고 이거를 짜는 거잖아. 그러네요. 뒤에서 이러고 있는 직원들이 약간 억지로 이러고 있는 모습이 돈 벌기 참 힘들구나 라는 거를 느낄 수가 있네요. 오늘따라 좀 충격적인 영상들이 많네요. 파워에이드의 제티. 오, 약간 맛있을 것 같기도 해. 끓일 때 비주얼이 좀 그래서 그렇지 제티가 약간 소금이 들어가서 짠맛이 나긴 하잖아요. 그리고 파워에이드도 약간 달면서 상큼한 맛이 있잖아. 볶았을 때 짜파게티가 뜨면서 맛있을 것 같긴 한데 한번 만들어 볼까요? 일단은 집에 아마 제티는 있을 거예요. 짜잔! 그리고 이제 파워에이드는 편의점 가서 사오도록 할게요. 아, 시원하다. 어? 좀 예쁘게 나오는데? 안녕하세요. 일단 라면은 오짬으로 하도록 할게요. 파워에이드. 우와. 좀 끓을 때까지 기다려보도록 합시다. 근데 난 그렇게 생각해. 사람들이 모두 no라 할 때 yes라고 해야지 성공을 한다고. 이 틱토커도 맛있는 걸 혼자만 먹고 있을 수도 있다. 파워에이드가 점점 끓고 있어요 지금. 자, 면 투하하도록 할게요. 면 딱 넣었는데 파워에이드 향이 확 올라오네. 와우, 면 색깔 바뀐 거 봐. 이렇게 보면 약간 식욕 저하인데 제티를 넣음으로 인해서 짜파게티 같은 그런 색깔, 파란색을 감출 수 있기 때문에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돼요 여러분들. 이 라면은 맛있을 거거든.
A few moments later.
자, 이제 물 좀 빼주도록 할게요. 진짜 육수 담는 느낌인데? <laughs> 어, 생각보다 괜찮은데? 이제 물기가 많이 줄어가지고 제티 넣어주도록 할게요. 자, 투하, 제티, 투하. 자, 이렇게 해서 푹 끓여주도록 할게요. 어, 향이 너무 너무 좋아 지금. 지금 꺼주도록 할게요. 이 정도면 될 것 같아. 파스타 그릇에 옮겨줄게요. 샤라라. 와우, 비주얼이 죽여주네요. 그죠? 얼른 맛보도록 합시다. 이게 점점 굳으면서 초코면 그런 느낌 보이지? 은근슬쩍 보이는 파워에이드가 조금 식욕을 감퇴시키긴 하는데 맛있지 않을까? 나는 근데 진짜 맛있을 것 같아. 진심으로 틱토커씨, 난 당신을 믿어요. 믿습니다. 국물은 그래도 괜찮지 않을까? 파워에이드하고 제티인데 어떻게 맛이 없겠어, 국물은. 아니, 일단 쓰레기 맛이 나는데 이걸 먹었다고? 제가 웬만해서는 음식을 안 따져요. 음식에 되게 짠 사람이 아니야. 웬만한 음식을 거의 다 먹어요. 근데 좀 심하지 않니? 난 널 믿었는데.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가는 길에는 다 이유가 있어요. 여러분들 아시겠어요? 아시겠냐고요? 네, 오늘 이렇게 유용하면서도 쓰레기 같은 정보들을 또 오늘도 많이 전달해드렸는데요. 여러분들도 마지막 음식 파워에이드로 끓인 제티 라면 한번 맛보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정말 추천드립니다. 너무 어... 쓰레기 같아요. 그럼 안녕.